오늘은 5년마다 실시되는 센서스 인구조사의 2021년 조사 호주 인구 특성 정리 두 번째 시간으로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을 기준으로 정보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KL SYDNEY입니다. 호주에 거주하는 사람들 중 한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총 10만 2,092명으로 남자는 45%, 여자가 55%로 여자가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호주 시민권자는 49.6%로 약 절반 정도인 5만 607명인데요. 호주 전체 이민자들의 경우 61.9%가 시민권을 받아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낮은 숫자가 호주 시민권으로 전환하며 국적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나이 분포를 살펴보면 35세에서 44세가 27.3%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25세부터 34세가 22.8%를 차지해 절반 정도의 큰 비중을 차지했는데요. 한국의 경우 호주의 이민 역사가 길지 않아 이민자들이 늘어난 지 얼마 안 됐고 이민이 본격화된 시기에 이민 가능한 연령대의 분들이 큰 비중을 차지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민 후에 자녀들이 호주에서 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국에서 태어난 어린이들의 비중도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호주 전체 이민자들의 통계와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은 고연령층의 숫자가 상대적으로 낮다는 점도 호주 내 한국 이민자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호주 도착 연도를 살펴보면 한국 출생자들의 경우 2001년도부터 2010년도에 가장 많은 47,197명이 호주에 와 전체 기간 중 36.4%가 해당 기간에 호주에 왔습니다. 다른 나라 이민자들도 해당 기간에는 많은 숫자가 호주로 왔는데요. 전체 기간으로 보면 22.1%가 해당 기간에 호주에 왔습니다. 최근 10년 동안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가장 많은 분들이 오셨던 2000년에서 2010년과 비슷한 숫자를 유지했는데요. 같은 기간 다른 나라 이민자들은 크게 늘어나 약 1.5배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의 경우 1980년대 이전에 오신 분들이 매우 적은 숫자를 차지해 같은 기간의 이민자들도 약 20%를 차지하는 다른 나라 이민자들에 비해 이민 역사가 짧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혼인 관계를 살펴보면 배우자와 함께 비자를 진행할 수 있는 부분 때문에 이민자들의 혼인 비율이 호주 출생인 사람들보다는 높은 편입니다. 한국의 경우 60.1%가 기혼자고 전체 이민자들을 보면 약 57.7%가 기혼자입니다.
한국의 경우 싱글 비율은 31.2%를 차지해 호주 출생 미혼자 비율인 42%보다는 낮지만 전체 이민자 비율인 25.4%보다는 높습니다. 한국의 경우 혼인 이후 이혼을 하시거나 별거를 하신 분들이 낮은 숫자를 보여줬고, 오래되지 않은 이민 역사의 영향으로 인해 배우자와 사별한 비중이 많이 낮았습니다. 배우자들의 국적을 살펴보면 한국은 배우자 국적이 호주 외 국가인 경우가 88%를 차지해 한국에서 오신 분들 중 10명 중 9명은 한국 출생의 배우자와 결혼한 것으로 나타나 한국 배경만을 지닌 가정을 이루는 비중이 높다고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다른 나라 이민자들의 비율인 73.3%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이와 같은 특징은 가정에서 사용하는 언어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집에서 영어만을 사용하는 비중이 10.3%에 불과한 반면 다른 나라의 경우 40.4%로 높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또한 영어를 잘 못하거나 아예 못한다고 응답한 사람은 한국은 26.2%로 해외 출생자 평균 10%에 비해 2.5배가량 많은 숫자를 나타냈습니다. 학력을 살펴보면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48%가 학사 학력 이상을 소지하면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했는데요. 이는 이민자 평균인 37.5%는 물론 호주 평균 22.7%에 비해서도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또한 준학사 학력인 Advanced Diploma 혹은 Diploma 레벨 이상 소지자도 한국은 14.9%를 차지해 다른 나라 평균 10.7%나 호주 9.4%에 비해 높은 숫자를 기록했는데요. 고등학교 졸업 이후에도 학업을 이어가는 비중이 한국은 10명 중 6.5명 정도로 호주 평균 약 3명보다 2배가량 높았습니다. 호주 기준으로는 고등학교 학력만 소지하거나 기술 직종에 필요한 학력인 Certification 3 정도의 학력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절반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종교 부분인데요. 종교가 없다고 답한 사람들이 절반 가까이 되는 가운데 한국의 경우 40.5%로 호주 평균 44.6%보다는 낮았지만 이민자 평균 30%보다는 높은 숫자였습니다. 호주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믿는 종교는 카톨릭으로 21.5%가 카톨릭 신자인데 한국에서 오신 분들은 16.8%입니다. 다른 수치와 대조되는 부분은 개신교의 숫자가 호주에서는 높지 않은데 한국에서 오신 분들의 경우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의 숫자가 월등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5년마다 실시되는 센서스 인구조사의 2021년 조사 1차 결과를 토대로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들 기준으로 정보를 정리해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한국에서 태어나신 분들이 평균 연봉이나 실업률 등 경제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